이게 저거야?
맞아.
은행나무야, 은행나무.
응. 두께가 어때?
이만해.
응.
엄청 큰 나무가 있었네.
그러네. 여기는 무슨 산이래?
용문산.
맞아.
My eyes and open my eyes. 와! 와! 인지가 너무 빨라서 물고기가 없대.
오. 어.
없을 때 한번 오고 있을 때 한번 오고.
어. 물레방아다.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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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어떻게 되고 있어?
빙, 빙, 빙. 뭐라고?
아, 들어가 볼까?
뭐 같다고?
정신이 프로펠러.
진짜?
응.
음.
안 뛰어내리겠어요?
<laughs>
와, 차 타고 있는 것 같아. 부릉부릉 해줘, 부릉부릉.
진짜 차 타고 있는 것 같아.
저거?
어.
이거?
어. 어디 들어가 볼까? 우와.
물덩, 물덩어리도 있, 돌멩이도 있, 바위돌도 있. 너무 이만한 거야.
진짜?
바위돌이 이만한 거야.
우와. 사륜 오토바이다. 우와, 비행기다.
어떻게 됐어?
케이티엑스다.
와, 와, 세상.
어, 여기 또 있었네.
미니 폭포다.
미니 폭포야?
어, 미니 폭포다. 아니, 계곡다.
허리 아파. 애기 뽑고 있다.
맞아.
아빠 차도 안 보여?
오.
우와, 소나무 봐봐.
우와, 진짜 크다.
좋아해, 소나무?
소나무가 용같이 생겨서 용문산이야.
진짜?
뛸까?
네?
우와.
이거가 바람을 만들어서 다 나는 엄청 하는 거야, 이거.
진짜? 우와. 오. 쌩.
가까이! 얘들아! 어, 자동차가 다 보이는데?
자동차 보여.
네, 뛸까요? 얘들아!
계곡 구경하자, 계곡 구경.
얘들아!
우와. 또 계곡이 나타났다.
어, 이쪽이야! 오!
오.
왜 다시 왔다.
출발.
우리 같이 있어.
우리 다치고 있어? 진짜 같아? 진짜 같아? 오래된 나무 어디에 있어?
어, 저기 가면 있대.
크기가 더 큰 나무 어디에?
뛰어, 뛰어, 뛰어.
어딨어, 울타리?
저기 위에 있다, 다 왔다. 다 왔다, 소.
우와.
다리만 건너면 돼, 소.
그 은행나무 나와?
맞아.
엄청 커.
엄청 커?
어.
큰 나무 나온다?
어.
또 날아가는 거. 하나, 둘, 셋. 자, 빨리. 어, 거미줄 있다.
거미줄 있어?
진짜. 저게 두껍대.
응.
용문산 꼭대기는.
저거 봐봐, 소.
우와, 진짜 크다.
어.
엄청 크지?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어, 슈퍼트리 같다.
슈퍼트리야. 우와. 어때? 직접 보니까?
이만해.
이만해?
이게 저거야?
맞아.
은행나무야, 은행나무.
응. 두께가 어때?
이만해.
응.
엄청 큰 나무가 있었네.
그러네. 여기는 무슨 산이래?
용문산.
맞아.
우리 다리 건너고 있다.
맞아.
고맙다. 어, 어, 은행잎이 보이네.
응. 지금은 무슨 색깔이야?
어, 돌아. 안 하고.
뭐 하고 있어, 올챙이? 올챙이 뭐 하고 있어, 여기서?
선생님, 먹고 싶어?
어?
먹지 말래.
아.
또 먼저 가봐.
무서울 것 같은데.
아니야. 가봐, 가봐. 우와. 하나도 안 무섭지?
어.
오, 갑자기 흔들리지? 아, 아. 어머나. 수호도 같이 점프해볼까?
안 재밌어요.
안 돼. 안 무섭지?
또 사진 찍자, 사진.
안 무서워?
사진 찍자, 사진.
무서워. 우리라는
맞아. 이제 바이바이 해줄까?
바이바이.
여기 보면서.
뒤에 봐봐.
이제 바이바이.
재밌었어? 안 무서웠어?
어, 안 무서웠어.
우와, 씩씩하다. 우와, 잘 가는데? 오.
이거는 저, 저 형들 거래, 형들 거.
안에.
어,
갖고 싶어?
The tiny world,